안녕하세요, 착한농부 튼튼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자닮 오일, 자닮 유황을 만들 건데요. 우선 먼저 자닮 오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 밑에 보시면 제가 요 통 하나를 준비했는데 이거 왜 준비했는지 아세요? 연수된 물이 정확하게 됐는지 확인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연수된 물에 자닮 오일을 넣어서 이렇게 거품이 나야지만 합격을 받는 겁니다. 한번 제가 흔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거품이 많이 올라오죠? 예, 투명하고 이렇게 되면 연수기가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자닮 오일을 만들어 볼 텐데요. 여기 보시면 볼이 하나가 있죠? 물이 담겨져 있고 여기가 이 점 오 킬로그램를 맞춰야 되거든요. 꼭 이 점 오 킬로그램를 맞춰야 돼요. 그 다음에 가장자리를 다 넣어서 완전히 녹인 다음에 옆에 오일을 넣고 이제 교반기로 저희가 다 풀을 거거든요. 우선 이게 이 점 오 킬로그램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눈금만 보시겠어요? 이 점 오 킬로그램 맞죠? 그러면 물을 넣고 가장자리를 넣은 다음에 최대한 흔들어서 오일을 넣고 교반기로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랑 같이 출발해 보실까요? 고고고! 또 물을 넣겠습니다. 아참, 통 안에 완전히 이렇게 세척을 해야 돼요. 저희 연수기 만들 때 영상에도 통이 아주 깨끗해야 된다는 점 말씀드렸잖아요. 자닮 오일, 자닮 유황도 마찬가지로 통 안에가 완전히 깨끗해야 돼요. 그리고 이걸 제가 넣겠습니다. 가장자리를 다 넣을게요. 이렇게 되는 거 보이시죠? 뚜껑을 닫은 다음에 한 번 더 볼까요? 이제 완전히 녹아졌죠? 여기에 카놀라 오일을 다 넣을 거예요. 물 이 점 오 킬로그램와 가성소다 카놀라 오일을 넣었으니 한번 교반을 십 분 동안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십 분 동안 돌렸습니다. 밑에 반죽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밑으로 보세요. 넣었을 때 이 정도가 되면 제일 좋아요. 자닮 오일은 삼 일 숙성을 하고 삼 일 뒤에 다시 물을 이십 리터 넣고 교반을 해야 되거든요. 자닮 오일은 삼 일 뒤에 영상 다시 올리는 걸로 하고요. 자닮 유황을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자닮 유황을 만들 건데요. 자닮 유황은 위험하고 좀 까다로워서 저 혼자 안 돼요. 그래서 든든이 형 지원군을 좀 부르겠습니다. 든든이 형 와서 좀 도와줘요.
짜잔!
처음에 저, 우리가 자닮 유황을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는 황토를 넣겠습니다.
그람
천매암 넣겠습니다. 천일염입니다. 일 점 오 킬로그램 넣겠습니다. 가성소다 이십 킬로그램를 넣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가성소다가 물을 만나면 화학 반응으로 인해서 열이가 가스가 나거든요. 그래서 실내에서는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실외에서 하시고요. 실내에서 부득이 할 수밖에 없는 분들이 계신다면 환기시설이 되어 있는 곳으로 꼭 하셔야 됩니다. 큰일 납니다. 그리고 물을 부을 때 확 부으면 안 되고 천천히 해서 지속적인 속도로 똑같이 넣어야 실패할 경우가 안 생겨요. 그럼 저, 지금부터 든든이 형이랑 같이 물 좀 부어 볼게요. 참, 물은 오십 리터입니다. 이렇게 놓고 나서 온도가 오십 도에서 팔십칠 도까지 오르거든요. 그래서 위험하니까 꼭 여러분들 앞치마를 끼셔야 됩니다.
백 도씨까지 올라와. 백 도씨가 넘, 넘어야지 먹을 수 있어. 유황이랑 천매암 그리고 황토, 가성, 이렇게 하면은 미네랄이 엄청나게 풍부하거든요. 그 미네랄이 이제 식물한테 가니까 더 식물한, 식물이 더 좋은 영양분을 섭취하게 되겠죠. 지금 카메라에는 안 보이는데 가까이 가면 김이 날 정도로 좀 뜨거운 상태입니다.
꼭 사용하실 때 이렇게 긴 주걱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닮 유황을 왜 만드나요, 든든이 형?
자닮 유황은 식물에게 풍부한 미네랄을 제공하는 것도 있지만 바이러스나 균을 사멸하는 역할을 또 하기 때문에 자닮 오일과 자닮 유황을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럼 오일이랑 유황을 하면은 친환경이 되겠네요.
당연히 친환경이죠.
음,
자닮 오일을 만들 때 카놀라유라는 우리 먹을 수 있는 기름을 사용하기 때문에 자닮 오일은 전착제 역할을 하고 자닮 유황은 살균 효과를 하죠.
든든이 형 얘기 들으셨죠? 저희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건강한 먹거리랑 안전한 먹거리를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힘은 들어도 땅한테 피해 안 주고 자연한테 피해 안 주는 그런 농사를 하려고 하거든요.
비록 지금은 저희가 힘들겠지만 나중에는 이걸 알아주시는 분들이 여러분이라는 걸 저 알고 있어요. 그래서 힘들지가 않습니다. <laughs> 연기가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들 혹시나 저처럼 따라하거나 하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다면 꼭 앞치마 하셔야 되고 마스크 꼭 하셔야 돼요. 저는 영상 촬영 때문에 마스크를 끼면 목소리가 안 들어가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꼭 마스크 착용하시고 앞치마 착용하시고요. 그리고 플라스틱 용기는 일반으로 하시면 안 되고 열에 강한 제품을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녹아버려요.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현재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교반기를 돌리면 되는데 안에 온도가 워낙 뜨겁다 보니까 잘못하면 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 너무 스타트를 심하게 하지 마시고 살짝 하시면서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다 섞일 때까지 골고루 저어주시면 돼요. 일 차적으로 현재 끝났고 이 차로 또 교반을 해야 되는데 물을 추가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삼십 리터를 더 붓겠습니다. 또 이 차로 추가 교반에 들어갑니다. 드디어 기나긴 시간이 끝났습니다. 자닮 유황이 다 만들어졌고요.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와보시죠. 짜잔! 잘 되었죠? 자닮 유황 드디어 다 완성이 됐고요. 스물네 시간 지난 다음에 침전된 물은 빼고 위에 물만 해서 이십 리터 정도 보관할 거고요. 친환경, 친환경, 친환경 너무 힘들어. <laughs> 이것이 바로 자닮 농법이거든요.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친환경 바른먹거리를 선도하는 착한 농부 튼튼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뵐게요. 감사합니다.